안녕하세요. KB손해보험 목포 남악지점 김성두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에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가족과의 소중한 만남을 위해 떠나는 길. 안전운전이야말로 가장 큰 선물이자 배려입니다. 첫 번째, 귀향길에 오르신 분께서는 참고하세요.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전용차로입니다. 앞지르기 후에는 반드시 오른쪽 차로로 복귀해주세요. 대형 화물차는 오른쪽 차로, 승용차는 왼쪽 차로가 원칙입니다. 두 번째, 고속도로 통행 방법입니다. 갓길은 고장, 긴급 상황 외에는 주행이 금지됩니다. 하이패스 전용 차로를 잘못 들어갔더라도 후진은 절대 금물. 그대로 통과 후 미납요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명절에는 버스 전용 차로 단속이 강화됩니다. 9인승 이상 차량이라도 6명 이상이 타야 통행 가능. 위반 시 과태료와 벌점이 부과되니 꼭 유의하세요. 벌금 나오면 기분이 좋지 않아요. 네 번째, 추석 연휴에는 평소보다 더 멀리, 더 오래 운전하게 됩니다. 사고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법규 준수와 사전 점검, 그리고 졸릴 때는 잠깐 휴식입니다. 다섯 번째, 고속도로 제한 속도는 시속 100km, 일부 구간은 최대 120km까지 허용됩니다. 구간 단속 카메라가 늘어났으니 반드시 속도 제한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안전운전만큼 중요한 건 사전 대비입니다. 자동차 보험의 보장 범위와 특약을 미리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은 전문가 상담을 통해 보완하세요. 든든한 보험 준비가 안전한 연휴를 완성합니다. 법규 준수와 사전 점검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KB손해보험이 여러분의 안전한 귀향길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